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는 여러 사람들이 기독교 서사로 풀이한 바 있습니다. 유튜브를 검색해보면 이 드라마에 관한 기독교적 해석을 여럿 볼 수 있죠. 이 드라마의 각본을 쓴 박해영 작가가 기독교인으로 알려져 있다는 점, 박해영 작가의 전작인 나의 아저씨의 기독교의 구원 서사가 투영되어 있다는 점, 이런 점들도 이 드라마를 기독교적으로 해석하도록 뒷받침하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또한 나의 해방일지를 기독교적 관점에서 해석한 것인데요. 다른 영상들과는 조금은 다른 각도에서 바라본 견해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 중에는 같은 장면을 놓고 정반대 해석을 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시작합니다. 여자 주인공은 이렇게 말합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 따위 필요 없어. 살아서 천국을 볼 거야. 죽고 난 뒤에 천국이 무슨 소용이냐는 겁니다. 지금 이 땅에서, 현세에서 천국을 누려야지. 어떤 분들은 이 대사가 천국에 대한 기독교의 교리를 잘 담아냈다고 풀이합니다. 천국이란 죽어야만 가는 곳은 아니고 하나님을 참되게 믿는 사람이라면 그의 삶에서 이미 천국, 다시 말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 대사를 그렇게 풀이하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대사는 천국에 대한 기독교의 생각을 담은 게 아니라 오히려 불신자들의 가치관을 또렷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자 주인공은 지금 천국을 보고 싶어 합니다. 다시 말해 지금 내 바라는 바가 이루어지고 지금 내 욕망이 충족되는 게 중요하지 내세, 하늘나라 따위는 관심 밖이라는 거죠. 이는 여자 주인공이 겪고 있는 현실 때문일 겁니다. 그녀는 연애에서 반복적으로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오죽하면 이렇게 말할 정도죠. 직장에서 인간관계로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집은 경기도라 출퇴근 자체가 아주 곤욕이죠. 답답한 현실로부터 해방되기를 그녀는 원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이런 바람은 이 대사를 통해 잘 드러나고 있죠. 구원이란 영적인 문제입니다. 구원은 죄에서 해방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구원이란 내 욕망이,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여깁니다. 여자 주인공 또한 마찬가지죠. 그런 점에서 이 대사는 불신자들의 가치관을 신랄하게 보여줌으로써 역으로 이와 대비되는 기독교적 가치관을 떠올리게 만들려는 의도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드라마에는 눈길을 끄는 장면이 있습니다. 주인공 커플이 지나다니는 길에는 교회가 있는데요. 우선 교회 이름이 해방교회입니다. 드라마 제목을 그대로 사용하는 건 이례적일 뿐 아니라 촌스럽게 여겨질 수 있음에도 이런 방식을 쓴 데는 작가의 의도가 담겨 있는 것 같은데요. 아마도 작가는 교회가 사람들을 어떠한 속박으로부터 해방시켜 줄 수 있는 곳임을 암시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기독교의 전망에서 보자면 교회가 바로 사람을 죄로부터 해방시켜 줄 수 있는 구원의 방편이라는 의미겠지요. 그런데요, 그 교회는 이런 글귀가 걸려 있습니다. 오늘 당신에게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이런 문구는 좀처럼 교회 현수막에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게다가요, 오늘보다는 내세를 중요하게 여기는 기독교의 가치관과 부합하지도 않죠. 그런 점에서 저는 이 문구에도 작가의 의도가 담겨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의도를 두 가지 방향에서 각각 다르게 풀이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대체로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란 이런 거지 않냐? 이렇게 작가가 묻고 있다는 겁니다. 답답한 일상 속에서 소소하게 일어나는 좋은 일들을 바라는 삶, 소위 소박한 행복을 바라는 삶, 그런 삶이 바로 보편적 대중들이 추구하는 삶이지 영적인 문제, 구원의 문제 따위는 관심 바뀌지 않냐는 겁니다. 앞에서 살펴본 여주인공의 대사와 마찬가지로 구원의 문제에 무관심한 현대인들의 정서를 예리하게 포착해낸 건 아닐까요? 둘째는 이 문구 바로 밑에 적혀있는 성경 구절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 구절 또한 교회 현수막에는 좀처럼 사용하지 않는 구절인데요. 삶의 무게로 힘겨워하는, 자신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 불안해하는 현대인들에게 작가는 이 구절을 제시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은 오늘 당신에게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문구와 그다지 어울리지는 않는데요. 어쩌면 작가는 예수님을 만나는 일이야말로 오늘 당신에게 가장 좋은 일이라고 말하고 싶은 건 아닐까요? 까닭 모를 불안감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 두려움을 극복해내고 마침내 구원이라는 영적인 해방을 누리는 일이야말로 오늘 당신에게 정말 좋은 일이라고 작가는 말하고 있는 것 같네요. 여자 주인공은 학창시절 교회에서 기도 제목 적어내는 일을 회상합니다. 그러면서 다른 친구들이 제시한 기도 제목에 수긍하지 못하죠. 다른 친구들은 시험 성적이나 진학, 교우관계 이런 기도 제목을 내놨는데 자기는 그게 이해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다른 제목을 내놨다고 하죠. 그건 바로 나 뭐예요? 나 여기 왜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본질적으로 갈구해야 할 것은 성적이나 진학, 인간관계 같은 현세적인 문제가 아니라 나라는 존재가 무엇인지, 왜 태어났는지 이런 존재론적 질문입니다. 기독교는 이에 대한 답을 제시합니다. 우리 인간은 모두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신 피조물이고, 그러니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존재가 돼야 한다고요. 작가가 여자 주인공을 그저 사려 깊은 여성으로 그려내기 위해 이런 형이상학적인 대사를 썼을 리는 없을 겁니다. 이 대사는 기독교의 인간론을 담아내고 있죠. 제법 노골적인 상징도 있습니다. 주인공 일행은 한바탕 소나기를 겪는데요. 소나기가 그치자 무지개가 떠오릅니다. 무지개는 기독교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회복의 약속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소재입니다. 물론 무지개를 그런 의미로 사용하는 것이 기독교뿐만이 아니긴 한데요. 그렇긴 해도 답답한 현실에 힘겨워하는 인간 군상들에게 기독교가 제시하는 참된 평안과 안식을 무지개라는 소재를 통해 보여주려고 했다면 지나친 해석일까요?
인간관계에 지친 여자 주인공은 당신이라는 존재를 찾는데요. 이 장면은 계속된 연애의 실패로 상심한 여성이 자기를 사랑해줄 근사한 남성을 희구하는 것으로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대사의 뉘앙스와 극 전체의 흐름으로 볼 때 구원자를 갈구하는 인간의 애타는 부르짖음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자 주인공이 말하는 이런 당신이란 인간 존재 중에는 없을 것 같거든요. 구원자가 필요한 인간의 비참한 실존을 이런 방식으로 그려낸 것으로 보입니다. 여자 주인공의 어머니는 남편과 사소한 실랑이 끝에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당신 때문에 교회를 못 가고 있었지만 이제 갈 거라고요. 극의 흐름과 아무 상관이 없는 뚱딴지 같은 이 대사는 대관절 왜 튀어나온 걸까요? 통계적인 조사 결과를 제시할 수는 없지만요. 적지 않은 기혼 여성들이 남편이 신앙이 없기 때문에 교회를 가지 못하거나 교회 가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 수 있는 사실이고요. 딱히 부인하기 어려운 현상이기도 하죠. 아마도 작가는 그런 현실을 애둘러서 유머러스하게 보여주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 어머니의 죽음은 시청자 입장에서 상당히 당혹스럽습니다. 드라마 작법상 매우 이례적인 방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일평생 남편에게 속박되었고 자식들 때문에 행복하지 못했던 어머니가 죽음을 맞이함으로써 평안을 얻게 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기독교의 전망에서 죽음이란 그저 삶이 끝나는 지점이 아니라 영생에 들어가는 복된 관문이기도 한데요. 그런 점에서 작가는 인간에게 죽음이란 또 다른 의미의 해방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여자 주인공의 오빠는 유통업체에서 인정받는 직원이었습니다. 편의점을 통해 구상해온 근사한 사업이 거의 성사 단계에 이르렀지만 우여곡절 끝에 실패하고 맙니다. 그 과정에서 각성을 하게 되고요. 뜻밖의 해프닝을 거쳐 장례 지도사라는 직업을 새로 갖게 되죠. 물건을 파는 지극히 현세적이고 육적인 일을 하던 사람이 죽음 이후의 일을 다루는 사람으로 변모하게 된 겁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어 하던 사람이 돈과는 별로 상관이 없을 것 같은 사후세계의 일을 다루는 사람이 된 거죠. 드라마는 이 남자의 이런 변화를 해방과 맞닿는 것으로 느껴지게끔 그려냅니다. 네, 이 지점도 바로 기독교적 메시지를 담고 있죠. 우리 인생들이란 아둥바둥 먹고 사는 현세의 문제에 매여 있지만 궁극적으로 눈을 돌려야 할 곳은 죽음 이후의 문제, 바로 영생이냐 영벌이냐 하는 구원의 문제라고 말이죠.
이 드라마는 대중적으로 크게 성공한 바 있는데요. 이외에도 여자 주인공은 예수님을 직접 연상시키는 어구인 나무에 달린 사람이라는 말을 하기도 하고, 언니는 소시적 성경학교의 추억을 긴 분량으로 언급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상세히 묘사하기도 하죠. 이런 식으로 어떤 부분에서는 은유적으로 또 어떤 부분에서는 노골적으로 기독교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보는 것이 옳겠습니다.